공사 현장에 납품하고 남은 레미콘을 폐기 처분하지 않고 다른 레미콘과 혼합해서 납품하는 이른바 레미콘 섞어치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런 레미콘으로 건축한 구조물 과연 안전할까요? 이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영주 남원천 고향의 강 정비사업 시공사가 레미콘 업체로부터 받은 송장. 지난해 9월 18일 2번 차량이 강도 24메가파스칼 6세제곱미터 한 차를 공급받은 것으로 돼 있습니다. 하지만 해당 레미콘 업체가 공장 생산팀에 발급한 송장에는 강도 24짜리는 2세제곱미터만 쓰라고 표시돼 있습니다. 나머지 3분의 2는 다른 공사 현장에 납품하고 남은 21강도짜리로 채웠다는 증언입니다.
예를 들어 20강도 간다 그러면은 그 버리고 다시 20강도짜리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 18강도 2루베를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제 20강도는 4루베만 싣고 6루베를 맞춰가지고 이제 간다는 거죠.
이런 식으로 섞어치기한 레미콘으로 건설한 구조물은 과연 안전한 걸까? 구조물마다 규정 레미콘의 강도가 다른데 이 기준보다 약할 경우 안전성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.
호칭 강도가 다른 것을 일단 섞는 행위가 자체가 원칙적인 행위가 아니고요. 부실 시공된 그런 구조물들은 사용 중에 균열이 생긴다든지 또는 그 내구 수명이 짧아지면서.
이 때문에 레미콘 업계에서조차 상식 이하라는 반응입니다.
큰일 나요, 그거는. 강도가 약한 거를 경상이나 이런 데 갖다 좀 주면 문을 좀 누가 책임져?
이 업체가 저강도의 레미콘을 섞어치기해 공급한 공사 현장은 풍기 도계간 5번 국도, 가흥택지 아파트 공사 등 67곳이나 됩니다.
댐에 들어간 거는 증거는 없어요. 우리만 알고 있는 거죠. 그거는 댐에 들어가는 거는.
업체에서 기준 강도보다 1, 20% 높여 레미콘을 생산했거나 구조물의 안전율 범위 아니라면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정확한 판단을 위해 문제의 업체가 레미콘을 공급한 공사 현장에 대한 정밀 검사가 시급해 보입니다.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.